최근 서비스 산업이 한류와 함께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산업을 더 성장시키려면 넘어야 할 산도 뚫어야 할 장벽도 높다고 하는데요. 이에 경기도가 서비스 산업 육성 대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임평순 기자입니다.
K-팝과 K-푸드, 거기에 한국 의료까지. 한류의 바람을 타고 한국을 찾는 해외 관광객들이 넘쳐나고 있는 요즘 우리 서비스 산업의 수준은 아직 미달이라고 합니다. 이에 경기도는 창조 서비스 산업의 발전을 도모하는 서비스 산업 육성 대토론회를 열고 서비스 산업의 미래를 설계했습니다. 특히 김문수 경기도지사는 지지부진한 행정이 서비스 산업 성장에 발목을 잡는 원인이라고 꼬집어 비판하고 글로벌 마케팅을 하자고 역설했습니다.
서비스나 관광을 동네 장사를 할 거냐, 글로벌 마켓을 상대로 해서 메가 프로젝트를 집어넣을 거냐 판단입니다.
주제 발표를 한 경기개발연구원 이상훈 선임연구원은 서비스 산업의 성장을 위해 구태한 제도 철폐와 특화 전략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서비스 비즈니스 특구를 만들 만한 그런 후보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지역에 하나의 복합 기능을 넣어야죠. 그래서 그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위락 공간하고 주거 기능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넣음으로써.
이어진 토론회에선 전체 고용의 약 70%를 차지하고 있는 서비스 산업의 문제점과 현안들을 해결하자는 진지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일자리 창출의 대안이자 미래 성장을 견인하는 서비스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요즘, 이번 토론회와 전국 지자체 최초로 경기도가 개설한 서비스 산업과의 역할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기GTV 임평순입니다.